안녕하십니까? 대학병원 21년차 간호사 RN지야입니다. 이전 편에 길고 험난했던 심장질환을 가진 환자의 인계를 했었으니 이번 인계는 조금 수월할까요? 그러길 바라지만 나름 또 복잡해 보이기도 하네요. 여러 장기의 cancer meta된 시나리오의 인계입니다. 임상에서 많이 다루게 되는 항암 치료를 포함한 인계를 해보려고 하니 같이 보시죠. 인계 시작하겠습니다. 609 최모모님 53세 여자분, 2000년부터 고혈압 고지혈증으로 약물 복용 중이고 2008년 오른쪽 breast cancer, 2019년 왼쪽 breast cancer, 2018년 thyroid cancer, 2022년 colon sigmoid cancer 진단받고 본원에서 laparo low anterior resection 시행한 과거력 있습니다. 2022년 8월부터 adjuvant CAPOX chemo 8차까지 시행했는데 follow-up에서 CA 수치 높아서 정밀검사 결과 왼쪽 ovarian meta 확인됐습니다. 2023년 10월부터 palliation beva mFOLFIRI chemo start해서 이번에 3차 chemo 위해 입원했습니다. 현재 MC, ME, GS, OB, MH local 처방약 드시고 계시는데 혈압약, 신지로이드, 칼슘약, 비타디, 고지혈증약, breast chemo약, 제산제, 우루사, 우울증약 있고요. 용법에 맞게 챙겨놨습니다. Chemoport 오른쪽에 있는데 월요일에 needle insert해서 듀오덤 드레싱 챙기고 있고요. 보스 암세이브라서 팔찌 채워놨고 여호와 증인 무수혈이고 센터 등록된 상태입니다. 3개월 전에 CEA 높았는데 지금은 cancer marker 수치는 정상 수준이고요. Hemo hema 10.9에 32.6이고 BSA 1.63, ANC 1190인데 chemo 원래 용량으로 진행한다고 하고요. 3차 chemo D1 스타트했습니다. 환자 피부 가렵다고 해서 피부과 접수됐으니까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이 환자는 인계는 어렵지 않았으나 알아야 할 것이 많습니다. 여러 장기에 암이 전이되어 있고 항암 치료를 받고 있죠. 항암화학요법을 위한 기초 지식이 있어야 하기에 그것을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환자는 adjuvant CAPOX chemotherapy를 8차까지 시행했습니다. CAPOX는 capecitabine의 cap, oxaliplatin의 OX를 합쳐놓은 말이죠. Palliation bevacizumab, mFOLFIRI chemotherapy를 시작했고 이번에 3차 chemotherapy를 위해 입원했다고 했습니다. Palliation chemotherapy는 완화요법을 의미하고 bevacizumab이라고 하는 것은 아바스타틴이라는 상품명으로 많이 알려진 항암제입니다. FOLFIRI는 folinic acid의 FOL, fluorouracil의 F, irinotecan의 IRI를 합쳐놓은 것이죠. 항암화학요법의 이름으로 어떤 약이 투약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항암화학요법은 투약 스케줄이 있는데 그것을 regimen이라고 합니다. Regimen을 직역하면 식이요법인데요. 치료법이라는 뜻도 있죠. 병원에서 말하는 chemo regimen이라고 하면 항암화학요법 치료 계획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항암화학요법은 목적에 따라 치료의 방향이 달라지는데 치료, 완화, 구제, 생명 연장 등의 목적이 있습니다. 간혹 의사의 항암화학요법 처방에 Cure, Pal, Cell, Ext 등의 줄임말이 보인다면 치료의 목적을 표현해 놓은 것이라고 할 수 있죠. 항암화학요법의 투여 시기별로는 주요 치료 전 암의 크기를 줄이기 위해 시행되는 선행화학요법, 수술과 같은 1차 치료 후 암의 미세조각 제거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한 보조화학요법, 방사선 치료와 화학요법을 동시에 진행하는 동시요법 등이 있습니다. 이 환자는 과거 보조화학요법을 시행했었네요. 환자는 항암화학요법을 받기 위해서 chemoport를 삽입한 상태였습니다. 주사 항암제는 혈관 손상이 동반되기 때문에 수개월 또는 수년에 걸쳐 투약되는 항암 치료에 적합한 것이 chemoport입니다. 항암제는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로 불리는 대사성 항암제, 그리고 호르몬성 항암제가 있습니다. 1세대는 화학항암제 또는 세포독성 항암제로 부르기도 하고 여전히 병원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항암제입니다. 2세대는 표적 항암제라고 하여 1990년대 중반 이후에 많이 사용되기 시작됐고 targeted therapy라고 합니다. 3세대는 2010년부터 많이 사용되기 시작한 면역 항암제라고 하여 cancer immunotherapy라고 합니다. 매우 짧은 시간에 엄청난 면역 항암제들이 생겨났죠. 그 이외에 대사성, 호르몬성 항암제가 있는데 대사성 항암제는 아직 임상시험 중인 것이 대부분이고 호르몬성 항암제는 암성장에 호르몬이 관여하는 것을 알게 된 이후에 보조적인 치료로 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항암제를 사용하게 되면 반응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그 평가는 CT, MRI, sonography 등 각종 진단검사 등을 통해 이루어지고 병변이 표적이었는지 비표적이었는지에 따라 구분하여 평가하게 됩니다. 항암화학요법을 시행하려면 환자의 면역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CBC 혈액검사를 통한 ANC를 확인해야 하고 BSA를 통해 항암제 용량을 결정하게 됩니다. 환자의 안전을 위해 꼭 계산되어져야 하는 값들입니다. Cancer 환자에게는 다양한 검사가 이루어지지만 종양표지자 검사도 빼놓을 수 없겠죠. 이 환자는 CEA 수치 상승으로 정밀 검사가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종양표지자는 암이 분비한 물질 또는 암 조직에 대한 반응으로 주변의 정상 조직에서 생성되는 물질입니다. 각각의 장기에 따라 시행되는 검사 항목이 다르죠. 해당 수치가 올랐다면 그 조직을 정밀 검사해야 합니다. 이렇듯 우리는 화학요법, 약물, 검사 등 다양한 것을 알아야 하고 실제로 항암제를 어떻게 투약해야 하는지도 습득해야 합니다.
실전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RN지야에게 인계받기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쉽게 임상에 대한 것을 알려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또 고민하는 RN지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RN지야TV 오늘 하루도 무사히!